안녕하세요. 종합경영교육인증원의 알텍과 라피입니다. 오늘은 하루 십 분, 십 일이면 완성되는 중대재해처벌법 완벽 대응하기 제오 강 법적 이행 조치 첫 번째 안전보건관리체계 구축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실무에 꼭 필요한 핵심 포인트와 현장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전략을 체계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강의 주제는 제오 강 법적 이행 조치 첫 번째 안전보건관리체계 구축입니다. 꼭 알아야 할 학습 목표부터 실제 현장에서 바로 쓸 수 있는 실무 팁까지 체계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학습 목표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중대재해처벌법에 따라 안전보건관리체계 구축의 법적 요구사항을 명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이번 강의의 첫 번째 목표입니다. 단순히 법을 지키는 데 그치지 않고 조직의 현실에 맞게 어떤 시스템과 준비가 필요한지 실제 사례와 함께 안내드리겠습니다. 둘째, ISO 사만 오천일 시스템을 법적 요구사항에 맞춰 어떻게 적용하고 실제 안전보건 관리 체계를 효과적으로 구축하는지 실무적으로 학습합니다. 현장 경험이 부족해도 누구나 실무적으로 따라올 수 있도록 구체적인 적용 방법과 전략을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셋째, 경영 책임자가 법적 요구사항을 충족하는 실행 가능한 시스템을 어떻게 준비하고 실제로 구축할 수 있는지 실제 심사와 법적 검증까지 연결해 종합적으로 이해하는 것이 이번 강의의 마지막 목표입니다. 다음으로 핵심 내용을 집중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중대재해처벌법은 경영 책임자에게 안전보건 관리체계의 구축과 운영에 대한 명확한 법적 의무를 부여합니다. 단순한 명목상의 책임이 아니라 실제로 조직 내에서 위험 요인을 파악하고 근로자의 의견을 반영하며 지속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실질적 시스템 구축이 필수입니다. 경영진의 리더십과 책임 의식이 제도 안에 어떻게 녹아들어야 하는지 중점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둘째, ISO 사만 오천일 시스템은 이러한 법적 요구사항을 체계적으로 반영할 수 있는 국제 표준입니다. 안전보건 방침 수립부터 위험성 평가, 시정조치, 책임자 지정, 근로자 참여까지 모든 요구사항을 표준화된 방식으로 구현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국내법과 국제표준의 요구가 실제 조직 시스템 안에서 어떻게 결합되고 서로를 보완하는지 실무적인 연결고리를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셋째, 법적 요구사항을 충족하는 안전보건관리 체계는 문서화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각 단계에서 실제 운영과 실행력이 함께 따라야 완성됩니다. 리스크 관리, 책임자 지정, 근로자 참여 등 모든 활동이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될 때 진정한 안전보건 시스템이 만들어집니다. 이 강의에서는 이러한 전체적 흐름과 각 단계별 실천 포인트를 구체적으로 안내하겠습니다. 화면 하단의 안전보건관리체계 구축 흐름도는 법적 요구사항에서 시작해 조직 내 안전보건 방침을 수립하고 리스크 관리 시스템을 설계하며 책임자를 지정하고 근로자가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한 뒤 마지막으로 모든 과정을 체계적으로 문서화하는 전 과정의 연결 구조를 한눈에 보여줍니다. 이 흐름도는 실제 조직이 안전보건관리 체계를 어떻게 준비하고 어떤 순서로 체계를 완성해 나가야 하는지 직관적으로 안내해주는 실무 로드맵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이 자료를 활용하면 조직별로 누락되기 쉬운 요소, 예를 들어 리스크 평가나 근로자 참여, 책임자 지정 등을 빠짐없이 점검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각 단계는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긴밀히 연결되어 있어 한 단계가 미흡하면 전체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는 점을 실무자와 경영진 모두 반드시 인식해야 합니다. 따라서 실무자는 이 흐름도를 바탕으로 우리 조직의 현재 상황을 진단하고 어느 부분이 부족한지 스스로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실질적으로 안전보건관리 체계를 구축, 운영하는 데 중심 자료로 삼으시길 권장합니다. 계속해서 법적 의무 사항인 안전보건관리 체계 구축을 중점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법적 요구사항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 출발점입니다. 중대재해처벌법 제사 조는 경영책임자에게 안전보건관리체계 구축 의무를 명확하게 부여하고 있습니다. 즉, 조직의 최고 책임자는 단순히 선언적인 약속이 아니라 실제로 ISO 사만 오천일 시스템을 통해 법적 의무를 충실히 이행해야 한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조직이 법을 준수한다는 것은 곧 안전보건관리 체계를 실질적으로 갖추고 그 과정 전체를 체계적으로 운영하는 것과 직결된다는 점을 반드시 인식해야 합니다. 둘째, 안전보건 방침 수립과 목표 설정 역시 법적 의무의 한 부분입니다. 조직이 안전보건 방침을 명확히 세우고 각 조직의 특성에 맞는 목표를 설정해야 하며 이 모든 과정은 법적 기준과 ISO 사만 오천일의 방침규 목표 수립 요구를 함께 반영해야 합니다. 특히 방침과 목표가 구체적으로 수립되고 실제 업무에 반영될 때 비로소 조직의 안전문화가 정착될 수 있음을 강조합니다. 셋째, 리스크 관리 체계의 구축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조직은 위험성 평가와 사고 예방 계획을 구체적으로 수립해야 하며 ISO 사만 오천일의 리스크 관리 요구 사항을 법적 기준과 함께 통합적으로 운영해야 합니다. 이 단계에서는 형식적인 위험성 평가가 아니라 실제 현장 상황을 반영한 실효성 있는 계획 수립이 핵심입니다. 넷째, 책임자 지정 및 역할 분담이 명확히 이루어져야 합니다. 안전보건 관리자와 각 책임자를 조직 내에서 공식적으로 지정하고 ISO 사만 오천일 시스템에서 요구하는 책임자 지정과 역할 분담을 실질적으로 업무에 적용해야 합니다. 조직 내 책임 구조가 분명할수록 법적 책임 소재도 명확해지고 실제 운영의 효율성도 커집니다. 다섯째, 근로자 참여와 의견 수렴 체계 구축이 중요합니다. 근로자의 의견이 제대로 반영되고 참여 절차가 체계적으로 운영되어야 하며 ISO 사만 오천일 역시 근로자 참여를 매우 중요한 요구 사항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실제 운영에서는 근로자가 안전보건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환경과 제도 마련이 필수적입니다. 여섯째, 문서화된 정보와 절차의 체계적 관리가 필수입니다. 조직은 모든 안전보건 활동을 문서화하고 ISO 사만 오천일 기준에 맞춰 기록과 절차를 관리해야 합니다. 문서화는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법적 검증과 심사에서 조직의 책임 이행을 입증하는 핵심 수단임을 강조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안전보건 관리 체계 구축 전략에 대하여 집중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안전보건 방침을 수립하는 것은 안전보건 관리 체계 구축의 출발점입니다. 조직은 법적으로 방침을 수립해야 하며 ISO 사만 오천일 기준에서는 이 방침을 문서화하고 구체적인 목표까지 설정하도록 요구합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실행 가능성입니다. 현실과 동떨어진 방침이 아닌 실제로 조직 내에서 실행될 수 있는 방향으로 수립해야 합니다. 둘째, 책임자 지정과 역할 분담은 안전보건관리의 운영력을 결정짓는 요소입니다. 법과 ISO 사만 오천일 모두 책임자의 역할과 범위를 명확히 하도록 요구합니다. 조직 내 누구에게 어떤 책임이 있는지를 명확히 구분하고 그 책임이 실제 업무에 어떻게 반영되는지를 체계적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셋째, 근로자의 의견이 체계적으로 반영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진짜 살아있는 안전보건 시스템입니다. 법과 ISO 사만 오천일 모두 근로자 의견 수렴과 참여 유도를 강조하며 이를 위한 절차와 체계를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기적이고 실제적인 참여가 일어나야 현장의 리스크를 실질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넷째, 리스크 관리는 조직의 실질적인 안전보건 성과를 결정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법에서는 위험성 평가와 사고 예방 계획 수립을 요구하며 ISO 사만 오천일도 동일하게 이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실효성 있는 계획을 세우려면 리스크 우선순위 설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가장 위험한 요소부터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전략이 실무적으로 매우 중요합니다. 다섯째, 모든 안전보건 활동은 기록으로 남아야 하며 이 기록은 일관성과 최신성이 유지되어야 합니다. 문서화된 정보는 단지 보관용이 아니라 실제 심사나 사고 시 법적 증거로 작용하므로 정확하고 체계적인 관리가 요구됩니다. 마지막으로 종경인 팁을 통해 이번 주제인 안전보건관리체계 구축에 대한 핵심 사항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경영 책임자는 안전보건관리체계를 반드시 법적 요구 사항에 맞춰 설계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단순히 시스템만 구축하는 것이 아니라 그 내용을 ISO 사만 오천일 시스템에 효율적으로 반영해서 실제로 조직 내에서 작동하도록 만드는 것이 핵심입니다. 둘째, 리스크 관리와 사고 예방은 이론이나 형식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실효성 있는 실행 전략으로 수립해야 하며 실제로 현장에서 작동할 수 있도록 구체적으로 계획하고 실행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셋째, 근로자의 의견 수렴은 단순한 절차가 아니라 안전보건의 핵심 기능으로 인식해야 합니다. 정기적으로 그리고 체계적으로 근로자의 의견이 안전보건 활동에 반영될 수 있도록 제도와 시스템을 운영해야 합니다. 넷째, 시스템은 외부에 보여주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조직 안에서 실제로 작동하고 실행 가능한 형태로 설계되어야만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ISO 사만 오천일이 요구하는 진정한 정신이자 경영진과 실무자 모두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핵심 가치입니다. 이상으로 이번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오늘 강의가 중대재해처벌법과 ISO 사만 오천일을 실무에 적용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현장에서 바로 실천하는 안전보건 경영 함께 만들어가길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종합경영교육인증원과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